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밖으로 나가게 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자, 하늘을 잘 보고 별들을 셀 수 있으면 세어보아라. 이처럼 네 자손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자, 그가 어떻게 합니까? 그런 일이 있어도 여호와를 믿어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의로 여겨요. 내가 이처럼 네 자손이 저 셀 수 없는 별들만큼 준다는 것을 난 너한테 약속한다. 그러니까 믿어요. 와이프한테 그런 일이 있어도. 여호와께서 이제 그에게 말을 합니다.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차지하려고 우르카스딤으로부터 너를 나오게 한 여호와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아브라함이 잠을 잡니다. 여기에서의 꿈의 내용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모세 이야기예요. 모세 이야기의 꿈을 꾸는 겁니다. 자, 어떻게 꿉니까? 너는 정녕 알아라. 네 자손이 자기들의 땅이 아닌 곳에서 사백 년 동안 나그네로 있으면서 그를 섬길 것이고 그들은 네 자손을 괴롭힐 것이다. 누가? 파라오. 사도 바울의 교리가 틀린 게 뭐냐면 사도 바울이가 이런 말을 하죠. 통치자는 하나님께서 쓰신다. 통치자를 치면 하나님에게 대적하는 거다. 이런 말을 하죠. 그러면은 말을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 그 말이 맞다고 치면 네 조사, 네 자식들이 자기들 아닌 땅에서 사백 년 동안 나그네로 있는데 그들을 섬길 것이다 라고 말을 안 할 것이고 나 하나님의 아끼는 통치자를 섬길 것이다 이렇게 갔어야지. 그리고 그들은 네 자손을 괴롭힐 것이다 뭐라고 해야 돼? 내가 사랑하는 통치자가 네 자손을 괴롭힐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되잖아. 실상은 그렇게 합니까? 안 하죠. 여러분, 일 더하기 일은 이예요. 제 말을 그냥 받아들이세요. 이게 뭐 내가 그냥 내 멋대로 해석하는 것 같습니까? 자의석? 아니에요. 자, 뭐라고 합니까? 그들이 섬기는 그 나라도 내가 심판할 것이다. 이것도 뭐라고 해야 돼요? 나 하나님이 임명한 통치자를 나 하나님께 이 소리입니까? 아니에요. 그들은 사람 법 계명을 따르는 자들이에요. 누가? 파라오가. 자, 그리고 나서 뭐라고 합니까? 그들은 큰 재산을 가지고 나올 것이다. 왜? 열 가지 재앙을 줄 거니까요. 죽음의 천사를 통해서 혼주를 내줄 거니까요. 그리고 너는 내 조상, 조상들에게 평안히 돌아가리니 좋은 백발로 묻힐 것이다. 사 대째 그들이 여기로 돌아올 것이다. 왜냐하면 에모리인들의 죄악이 그때까지 완전히 차지 않았기 때문이다. 왜 사 대째에 심판할 수밖에 없대? 에모리인들의 죄악을 기다리신 거야. 대한민국 한반도가 왜 심판받는지 아세요? 한반도는 수천 년 죄악이에요. 어디가?
한국, 북한, 중국, 일본. 쉽게 말하면 동아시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동아시아 심판하고 하나님 사람 세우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하나님께서 동아시아 왜 오냐고요? 자, 보세요. 전 세계를 딱 지도를 펴봐. 그러면 딱 답 나와. 어디는 유대교, 어디는 기독교 카톨릭, 어디는 중동. 자, 대한민국 동아시아권은 지금 보세요. 일본? 하나님 없어. 그냥 신사참배. 중국? 그냥 공산당인데 하나님 없어. 인간 우월주의. 인, 인간이 신이야, 거기도. 북한? 여기도 인간 우월주의. 인간이 신이야. 근데 자기가 성경 인용해서 자기가 백마탄 왕자래. 자, 한국. 한국은 하나님이 오시기 때문에 사도행전 이 장의 행위를 이 한반도에다 부어버리셨어. 그래서 대한민국은 그냥 모든 거짓 선지자가 판을 칠 수밖에 없게끔 해놓으셨어. 왜? 한국한테는 숙제를 주셨어. 뭐? 깨어있으라.